육 번 홀에서 이런 데가 있어. 아까 저 보름달이 있는 거 보다가 홀로 직접 담아가지고 우리 마지막 단체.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저희는 지금 김포공항에 있고요. 이번 연휴에는 저희가 이제 제주도를 갑니다.
자, 십일이라는 숫자를 찾아보자. 벽에 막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숫자가? 십일 보여? 십일이 보이면 십일 보이는 대로 뛰어가.
종훈아, 비행기 오랜만에 타는 것 같은데, 그치? 두 살 때? 세 살 때인가 탔을걸?
아니야.
세 살 때 탔지.
그럼 키디 카페 가나?
배만 탔나?
배, 올해 초에 배를 타고 갔고.
키디 카페 가는 거 아니야?
같이 같이 가자구. 빠빠빠라바라빠빠라빠빠라빠빠라.
가방 위에다 올려버려.
응. 제주도 맨날 가는데 누가?
우리 제주도에 다금바리 먹으러 맨날 가잖아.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짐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우리 거 아니야? 이거? 으쭈, 우리 거. 아니야, 그르, 그렇게 하면 네가 힘들어서 안 돼.
아니야.
아, 힘들지?
내가 내가 내가.
우리 찍긴 찍어줬습니까? 저희도? 이거 카메라로? Welcome to 제주. 혼자 없어. 환영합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캠핑카를 안 가져왔잖아요. 비행기 타고 왔는데 렌트카도 안 빌렸어요. 택시 타고 대중교통 타고 좀 빡세게 한번 여행하려고 옹쪼님이 계획을 짜셨더라고요. 버스를 타고 갑니다. 육 번 홀에서 육 번 플랫폼에서 버스를 기다립니다.
으쌰. 네, 무사히 여기까지 왔군 일단.
자, 우리 여기서 내렸잖아요.
어.
이 앞으로 쭉 걸어서 이렇게 돌면 돼요.
오케이.
아빠 이리 와봐.
음, 아니야, 정권 우산 쓰고 가. 그때 생각난다. 우리 파리 갔을 때 이렇게 비 왔지. 파리에 처음에 도착했을 때. 내가 그래서 아, 파리 별로다 그랬는데 여기야? 아니면 한 번 더 가는 거야? 네. 얼른 오세요. 비가 많이 내립니다. 제주도 도착했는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생각지도 못했네요. 이게 제주도 여행의 가장 큰 변수는 역시 일기예보인데 오늘도 비 오고 내일도 비 오고 젠장입니다. 호텔 스카이파크? 아, 도착했습니다. 여기로 첫날 숙소를 잡았네요.
예.
들어가자. 아, 이렇게 비 내리냐 갑자기 또. 미끄러워 종건이, 미끄러워.
종건이가 십일월 십칠일 이후에만 왔어도 조식을 돈을 낼 뻔했는데 만 사 세여서.
응. 어, 한 달 전에 온 거야 우리 지금 딱?
그렇죠.
공짜입니까 종건이 조식은?
공짜입니다.
종건아 너 공짜래 아침. 아, 우리 아들 공짜 좋아하면 안 되는데.
뭔데?
종건이 공짜래 밥이.
어?
밥이 공짜래.
밥 주는 게?
응, 아침에 밥 먹는 게 공짜래. 가자.
우리 집은 맨 왕이다.
좀 드셔야겠습니다. 종건이 들어가.
근데 이렇게
아, 신발 신고 들어가도 돼.
들어와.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야, 종건아.
어? 어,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야.
응.
저희가 첫날 묵는 숙소는 그냥 호텔이에요. 일 박에 뭐 한 팔만 원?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여기서 잠만 자고 바로 내일 아침 조식 먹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일 아침에는 열심히 나온.
여보, 여기는 얼마야?
이거 되게 쌌는데? 조식 이 인 포함해서 팔만 얼마인가 그구만?
조식 이 인을 포함해서 팔만 얼마라고?
어.
야, 여긴 그러면 숙박비가 없는 거야? 완전 혜자했네.
해자라고?
어. 야, 진짜 이렇게, 이렇게 싼 데면은 그냥 우리 진짜 캠핑카 안 가지고 다녀도 되겠네. 그치, 정원아?
아, 이거 육만 구천 원이야?
육만 구천 원이라고?
어.
두 명 조식 포함해서?
응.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이 있다니. 종건아.
정말 옷을 왜 안 가르쳤어? 아, 호가야지. 당신은
짠. 저희는 맥주 한 잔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 오늘하고 눈에 다래끼가 아주 더 커졌네. 빨개지고.
어, 제로 맥주지? 어. 아휴.
식빵 좀 줄까?
배는 안 고파?
찍고 있는 거야?
음.
내 머리 봐. 아침에 이렇게.
저희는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호텔에서, 호텔에서 과자를 먹고 있습니다.
나 이미 이거 집었는데.
종원이도 먹어?
어때?
그거는 같다, 그치? 캠핑카 타고 도착해가지고 간단하게 맥주 먹는 기분. 잠만 자면서. 그리고 본 일정은 이제 내일 아침에 제대로 시작하는.
진짜.
음.
엄청난 기대 안 했거든, 이게.
그러니까 저희는 그럼 이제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제대로 한번 놀아볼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저희는 이제 일어나가지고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조식.
육만 구천 원 해잔.
육만 구천 원 해자라고 아주 좋아하시는 옹조님. 공짜 좋아하면 안 돼.
정말 우리 공짜. 공짜 아니야, 우리 돈 냈지.
아, 종건이 공짜지?
동원아, 어 봐봐. 그죠? 공짜, 공짜. 겸손하게 손을 이렇게 잡고 있어.
이번 제주도 여행은 종건이 친구, 옹조님 친구네 가족과 같이 왔고요. 저희 캠핑에서도 몇 번 같이 만났던 서율이 서한입니다. 안녕. 조식은 뭐 내가 취향인데 이런 식으로 좀 떴어요. 빵하고 커피 정도 해가지고 오면 될 것 같고, 종건이하고 서율이는 한 달 차이 친구예요. 안녕. 종건아, 여기 보면서 안녕 한번 해줘. 종건이도 안녕하세요.
깨져라, 깨져라, 오, 깨져라.
오전에 우리 귤체험 할 거야, 안 할 거야? 어? 귤체험 할 거야, 안 할 거야? 우리 계, 계획을 얘기해보자.
집에 가서 아저씨나 안 받아요. 난 아빠한테 줬는데.
여보도 밥 좀 몇, 조금만, 조금 퍼. 종국이 김 좀 싸주게. 조금만, 많이 말고 남기니까. 여기다가 조금만, 아, 아, 이 밥그릇에 조금만 퍼.
저희는 아침 다 먹었고요. 이제 아침 일정하러 떠나도록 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저 이제 퇴실하면서 캐리어 맡겨놓고 이 근처로 이제 놀러 가려고 합니다. 종건아, 감귤 패션. 아빠 봐봐. 어때요? 하, 감귤 패션, 감귤 모자를 쓰다니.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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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포장한 거야? 오, 아까 나와주세요.
포즈. 가자.
가자. 무슨 포즈야, 이런 포즈를.
저희 이제 캐리어 보관 서비스 맡기고, 우리 오늘 일정이 뭐예요?
오전에 감귤 체험을 하고요.
아, 아, 뭐, 뭐 한다고?
신화월드로 이동하겠습니다.
감귤 체험?
감, 네.
지금 감귤 따면은 있나?
청귤이죠, 청귤.
아, 그래? 좋네, 오늘 날씨.
나, 우리 나중에 관광상품 가면 저 모자 비행기라. 아빠 안 추우세요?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에이? 서열이는?
지금은, 안녕하세요.
아,
지금은, 어, 귤을 따러 갈 거예요.
귤 따러 갈 거예요?
네.
종건이는요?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귤 따러 갑니까?
우리 아들은 이렇게 이제 어느새 주체를 못하는 텐션 아이가 되어버렸네요. 택시 두 대로 이동하고요. 자, 종원이도 타세요.
빨리 빨리 빨리.
알았어. 자, 아니야, 종원 일로 타. 안으로 들어가야지, 아빠 타지. 어디라고? 가, 가는데 이름이?
귤향기 체험장.
귤향기 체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가요 연동이잖아요.
종원이 귤 몇 개 딸까요? 네.
그 제주시에서
백 개.
자, 내리세요. 내리세요. 저희는 귤향기 노형 감귤 체험농장에 도착했습니다.
오천사백 원.
오천사백 원? 나 나중에 이거 한번 비교해봐야겠다. 캠핑카 가지고 제주도 여행하는 거랑 이런 대중교통 타고 제주도 여행하는 거랑 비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많지만 이거 알아 노래? 오늘 저녁에 내가 귤 시켜야겠다.
예약을 하고 온 거야?
그냥 오면 된다.
귤향기 체험장 입장료는 일 인당 오천 원. 직접 따서 맛도 보고 일 킬로그램 가져갈 수 있어요.
집으로.
우리 잠깐만, 그러면 우리가 일곱 명이니까 다시 칠 킬로그램를 따는 거야. 칠 킬로그램.
아니지, 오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어, 칠
나 엄마가 좋아하지만
일곱 명이잖아.
킬로그램지.
일단 바구니를 하나 고르고요. 아빠 초록색 바구니.
빨리 초록색 바구니. 오케이.
가자.
응.
장갑 주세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사실 저희가 이 제주도는 여러 번 왔는데 귤 따는 건 처음이네요. 그쵸?
그때 내가 귤 하고 싶다 했지? 근데 시, 어쩔 수 애들이나 찍어줘.
계속 귤 따기 실패했어 우리.
다 밟아주겠다.
자, 가자, 이쪽이야. 이거 정권아, 너 누가 너 따가면 어떡하냐? 귤처럼 생겨가지고.
왜 이렇게 안 익어?
귤 따서 드시기도 하고 귤 껍질은 중간중간 놓인 큰 통에.
무농약 감귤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 귤 따는 방법 알려주고 가겠습니다.
오,
우와.
귤이 많이 안.
노란 귤, 초록 귤 다 첫날은 나무에 버텨있던 힘이 있어서 빳빳해요. 자, 하나, 둘, 셋. 그러면 쉽게 열립니다.
와.
자, 첫날은 새콤한 맛이 좀 더 있어요. 신선한 맛이다 생각하고 즐겨주십시오. 자, 이것도 맛보세요.
네. 이야, 먹을 수. 이 오빠는 목, 성과 위주고 목표, 목표 중이.
귤 하나 줘봐, 한번 먹어볼게. 어, 목표 지향적.
오빠 애들이나 봐.
아빠는 내가 봤을 때 오늘 사 킬로그램 가득 채워 탄다 이제. 종훈이 아빠.
하나만 더 줘봐, 먹어보자.
아빠랑 같이 귤 따고 와.
음. 아, 이게 막단 귤 맛이 이런 맛이구나. 음.
이래도 돼?
자, 종건이 아빠랑 귤 따러 가볼까요?
응.
어디서 딸까요? 종건이가 잘 따고 싶은 거 말해줘. 발견하면 아빠한테 알려줘.
깊숙이 안에도 있어.
어, 노란 귤 따면 돼, 노란 귤.
노란 귤
음. 종건이 발견해서 따고 싶은 거?
안에 이에 있다.
오.
자, 자. 끝에 꼭지를 하나 더 따세요, 종건아. 나와서 이 끝을 한 번 더 해줘. 종건이가 끝을. 아니, 이거 반대로 뒤집어서. 그렇지. 자, 자, 오케이.
자, 그걸 다 먹고 또 우리 또 종건아 노란 거 찾으러 가자.
두 개 성공.
어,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응.
이거 귤에 붙어 있는 거 따야지.
이거?
응, 응.
이엽.
오케이. 꼭, 꼭지 뒤집어서, 뒤집어서. 어. 뒤집어서 꼭지 한 번 더. 오케이.
귤밭에서 한번 사진 한번 찍어줄게. 자,
귤 농장이 그래도 나름 꽤 크네요. 그래서 쭉 돌아다니면서 귤 딸 수 있고요. 오 킬로그램 이상을 따면 택배도 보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일곱 명이기 때문에 칠 킬로그램로 딸 거예요. 칠 킬로그램.
내 거는.
종건이가 바로 따온 귤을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지금 하는 거 같기도 한데 이거 뭐 이렇게 더러워.
이렇게 두 개를 다 한 번에 땄어?
어.
아빠가 잡고 있다니까 하나씩 하나씩 따줘 다시. 아니야, 뒤집어서 해야지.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지? 어.
이렇게?
음. 오케이, 한 개. 자, 이것도 한 개 더.
짜라라라. 찬.
어? 오타리. 딸깍. 아유. 딸깍. 아유, 어, 귀를 못 들어. 이거 두 번씩. 이거 나 엄청 배운 대로 잘하고 있지.
음. 자, 위로 한번 따고 밑으로 한 번 더.
이렇게 가위를 이렇게. 이런 노란 거는 바로 먹지. 바람 불. 나 머리가 너무 똥 밟았어.
저희가 지금 요만큼, 야, 벌써 이만큼 땄습니다.
달달한 거 좋아하는데.
저희는 이제 다 땄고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와, 타와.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내가 치니까 엄마가 찍으라고.
서울이도 가봐. 서울도 가봐. 서울도 쇼 아까 우리 하나, 종건아.
이런 건 우리 거고 이건.
둘, 셋. 오, 가자. 됐어, 이제 그만 와.
하나, 둘, 셋. 김치. 예쁘게 웃는 사람 하트.
으아, 어, 정말 못생긴 표정이야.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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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천원짜리 이천 원짜리 색깔 안 나는 거 너무 제주도 갔다고 아니네.
저희가 그 이제 감귤 체험은 다 했고, 택배로 한 박스 보냈고, 이제 남은 거 이거는 오늘 갖고 다니면서 후식으로 좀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렌트를 안 하고 택시나 이런 걸 좀 타고 다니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다시 이제 수-, 그 호텔 캐리어 보관해 놓은 데로 가려고 하다 보니까 택시를 타고 가야 돼요. 콜택시 불렀는데 콜이 잘 안 잡히네요. 요런 단점이 있네. 이 택시 여행을 하는데 요런 좀 단점이 있다. 확실히 제주도는 차가 있어야 편해. 자, 이제 택시에 와서 택시 타고 다시 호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 그 숙소 삼무국수, 삼무국수에 와서 고기국수하고 돔베고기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저희 돔베고기 하나랑 고기국수 세 개랑 비빔국수 하나.
비빔국수
역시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식당 다니면서 하는 게 어려워. 아이들이 많아지면. 돔베고기가 나왔습니다.
배보이게.
걸 먹어봐.
음, 맛있어.
음. 정경씨 이번 여행 컨셉은 버스지?
버스지? 진짜 부득이한 경우 생기지만.
버스. 어, 버스를 타고 떠나는 여행.
근데 가까운데 지금 여기도 맛집이라고.
아, 그러니까. 아니, 돔베고기 맛있는데? 돔베고기는 왜 근데 돔베고기지? 아, 도마 위에 고기를, 그래? 그래서 돔베고기라고 하는 거야. 도마 위에 얹어지는. 그냥 우리가 캠핑 가가지고 도마 위에 얹으면 그게 돔베고기였네.
내가 보기엔 저 동네는 제주도에서 먹는 것 같아.
아니지, 제주도 도마를 써야 돔베고기가 되는 거지. 종원아, 어때? 고기 맛있어?
메밀만두?
고기 많이 먹어?
여기.
어. 음, 맛있어. 이건, 이건 막걸리인데 거의 귤 막걸리인 것 같은데?
먹을 거야?
그냥 음료수 아니야, 음료수?
서윤이 안 먹어.
반갑습니다. 어, 성공적인 여행을 위하여 무탈하게
조심 조심.
고기국수도 나왔습니다. 어, 비빔국수.
응. 연기 안 나고 싱싱해.
맛있었어요.
홍조님이 고른 삼무국수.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뭐 도마리 필요해? 아, 뭘. 맛있었어. 뭐 그렇게 또 얘기하면 다르지.
맛있네. 고기국수도 맛있었고 돔베고기도 맛있었어.
이 삼국수.
나머지는 안 먹어도 되겠다, 근데 굳이.
음, 만두는 별로야.
음, 만두는 그냥, 그냥 그런 만두였고.
음. 오빠 정국이가.
그 다음 우리 이제 거기 가나요? 신화, 신화월드?
네, 신화월드 이제 이동해야 되는데 아빠랑 아빠는 캐리어를 갖고 와.
음. 오케이.
어, 이거 오빠 가고 우리는 그 버스 정류장 갈게. 애들이랑 걸어가면 좀 늦잖아.
오케이.
아, 여보 근데 그거 가져가야 되잖아. 캐리어 받으려면 이거 애들 왜 편의점 들어가지고 있냐.
음. 어휴, 어휴.
호텔로 와서 캐리어를 다시 찾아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캐리어를 찾았고 저희는 이제 신화월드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막 처음에 와가지고 그 뭐지 차 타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막 다닐 때는 렌트가 편한데, 차 렌트해가지고 제주도 막 돌아다닐 때는 제주도 뭔가 이렇게 여행 왔다라는 느낌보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그냥 국내 내륙 여행 다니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 캐리어 끌고 막 도시 걸어 다니고 하니까 해외 나온 느낌이 있어 지금. 해외여행의 간접 체험인데 이거? 밥 먹고 배불렀는데 이거 걸어다니니까 좀 소화되는 것 같네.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 바람도 좀 많이 불고 있는데, 근데 어젯밤에 좀 비가 내렸는데 오늘 날씨가 맑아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엉조님, 이렇게 좀 걸어다니니까 좀 뭔가 여행하는 느낌이 좀 난다? 어. 여기서 몇 번 타고 가는 겁니까?
이백오십오 번인데 배차가 기, 간격이 뭐네.
어.
한 대가 있어. 딱 한 대.
아.
아, 그럼 우리 언제 타?
얘네들밖에
야,
빵집이 안 됐어?
그러면 여기 오려면은 못해 삼십 분 이상이 남은 거야?
이브이
커피숍 안, 안 갔잖아.
<laughs> 시간적 낭비가 크네.
아니야, 오빠, 오빠. 내가 어머니 빵집 이용하려고 계속.
여보, 이런 거 하려면은 딱 여기에서 어, 몇 번의 버스를 타야 되니, 몇 시까지 밥을 먹고 몇 시까지 움직여야 된다, 이런 걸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면 너무 여행이 빡세지니까. 이런 거, 이런, 이런, 뭔가, 이런 것도 추억이야?
추억입니까? 내가 만약 이런 상황이었으면 여보는 나한테 엄청 짜증을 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알아. 엉쪼님은 내가 이런 상황이 여기였으면 나한테 개 짜증을 냈을 거야, 분명히. 이런 것도 안 알아봤다면서.
안녕 뚱땡.
커피나 먹자. 나도 안 그래도 커피가 땡겼어. 자, 커피 먹으러 갑시다. 버스 올 때까지 커피 먹고 기다리죠 뭐. 빵집이 어머니 빵집인데 빵집이 괜찮네요. 어, 여보, 이거 그거다. 소금빵. 우리 저번에 와서 거기서 먹었던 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삼십 분 쉬고 있는 건 결코 배차 시간을 몰라서가 아니야.
시간 낭비가 아니라 이거죠?
인스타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아, 인스타, 인스타를 잠깐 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거야?
그쵸? 스토리를 올려야 되니까.
커피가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 다 선물 줄 거야?
당연하지.
나 솔직히 이거 예약하면서 기대 안 했거든.
저희 지금 호, 그 버스를 기다리면서 커피를 먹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 먹었고요. 버스 기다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얼마 남았어?
칠 분.
오케이.
유정아는 서, 저, 저, 근데 서율이 받침 있는 글씨를 읽어? 이거 유정아는 읽었어. 어, 서율이 잘해. 이거 엄청 어려운 건데?
어, 이거다! 이걸 타고 이제 신화월드까지 갑니다. 이백오십오 번. 오오오, 다친 거 아니에요? 괜찮아? <laughs> 이게 더 넣어줘. <laughs> 아니요. 아, 힘 좀, 힘, 아, 운동 좀 해야겠어. 장호형 운동 좀 해야겠어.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나 그러면 준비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도착할 때까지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음. 남자 아이가 남자. 조심 조심.
세워볼래? 자, 여기는 신화월드 도착했습니다.
자, 리조트 도착했습니다. 오늘 하루는 그냥 그럼 리조트만 있는 건가요?
네, 내일도요.
아, 오늘하고 내일까지 다 리조트야?
네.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여기는 어디야? 여,
여기는 제주도.
여긴 제주도야?
어.
종호이 전용 자가용 탔네.
예, 규모가 꽤 커가지고 메리어트까지 갔다가 신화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그냥 다 있네요, 모든 게. 이 제주도까지 와가지고 제주도 구경은 안 하고 리조트 안에만 그냥 있어도 될 것 같은 그런 공간이네요. 와, 사람 많아.
아, 음, 한번 더 누리지. 안 누리네. 왜 안 눌러지는 거야?
뭐라고?
이게 딱 최종이야?
어, 이게 이제 더 이상 안 들어가는 거야. 누르고 하면 안으로 들어가지. 공주님은 이제 체크인 하고 있고요. 저희도 방 배정 받으면 올라가서 짐 풀고 곧바로 아마도 수영장 가지 않을까 싶네요. 육육오팔 여기다. 육육오구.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야?
응, 여기까지만 신발 신고 들어오세요.
어, 들어가.
여기서 벗어야지. 훨씬 좋네.
우와!
아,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와본 적 있는데.
수영장이 한눈에 보인다. 종훈이 와본 적 있어?
어.
그때 엄마랑 왔었잖아.
오호, 얼른 밖에 나가서 놀아야겠구만. 아, 바다도 보이고 저 멀리 바다도 보이네.
실내 지금 실행 안 하고 있어.
저희는 이제 그 스카이풀 가려고 나왔고요. 엉조님은 이제 여기서 가운을 입고 계십니다. 가운을 입고 수영장을 가면 돼요. 뭐 이게 뭐 보여주고 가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구.
춥지?
실내도 없구만. 그냥 이게 끝이네.
실내가 있어.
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
아, 그래? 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수영장 와서 놀고 있습니다. 머리 머리 머리. 아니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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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여기
여기 있어? 하나 둘 셋. 다 스카이풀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야외, 야외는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일주일 전까지만 했다고 하네요. 뭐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요. 애들 뭐 방방이 뛰고 난리 났습니다. 거의 올해 마지막 물놀이네. 그치? 저희는 이제 재밌게 다 놀았고요. 다시 이제 객실로 돌아갑니다. 종훈이 어때? 재밌었어?
응.
얼마나 재밌었어?
응, 이만큼.
이만큼? 이게 마지막 물놀이야.
왜?
아, 내일 또 물놀이 또 해?
뭐 투숙한 날은 할 수 있어. 아침 아홉 시.
아, 그래?
내일도 하잖아.
빡세네.
아니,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응.
요새 하지 말자, 저건 힘드니까.
그래. 그럼 저희 이제 객실로 가가지고 씻고 오늘 저녁은 또 여기 신화월드 지하에 있는 식당가에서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패션이 요거 뭐 저 거울 한번 봐줘.
왜 이렇게 영어로만 하는 거야?
응?
왜 이렇게?
여기는 외국 사람들도 오니까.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다.
안녕.